오늘은 Fabricio andrey가 쓰는 앵클픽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볼 건데요. 일단 서 있는 상태에서 저희가 시작을 해볼 거고요. 어, 크게 상대 다리 두 개를 놓고 저희가 보통 오른손으로 상대 목 쪽에 있는 도복을 잡은 상태에서 시작을 해볼게요. 상대 오른발이 앞으로 나와 있을 때가 있고요. 그리고 왼발이 앞으로 나와 있을 때가 있는데요. 어, 두 가지를 다 먼저 연습을 해볼게요. 첫 번째는 오른발이 먼저 앞으로 나와 있을 때. 어, 파브리오, Fabricio andrey 선수는 이제 오른발이 나와 있을 때는 보통 바로 앵클픽 자세로 가서 잡는 느낌보다 상대를 끌면서 바깥쪽으로 돌아와서 싱글 레그을 잡고 넘어뜨리는 방법을 많이 선택하는데요. 그래도 저희가 앵클픽은 바깥쪽 방향으로 넘어, 어, 걸어야지 바로 상대를 넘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발목을 받쳐서 상대를 바로 넘어뜨릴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먼저 설명을 해볼게요. 그래서 그립을 잡으셨으면 상대 상체가 높게 있을 때는 저희가 바로 앵클픽으로 가는 게 조금 어려워요. 상대 발목이 제가 잡을 수 있는 거리가 너무 멀죠. 그래서 처음에 중심을 먼저 낮춰주시고 다리를 살짝 뒤로 빼, 빼고 있는 상태에서 보통 이제 예전에 멘데스처럼 앞발을 이용해서 보통 상대 골반을 밟으려고 살짝 낚시를, 네, 살짝 낚시를 해주시고 상대 중심이 살짝 딸려올 때 제 오른손을 머리를 밀어주시는 동시에 발목을 받쳐서 이제 넘어뜨려 주시는데요. 상대 머리가 상대 발목을 기준으로 머리가 더 나-, 많이 넘어가야지 발목을 받쳤을 때 상대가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상대 상체를 가볍게 당기셨다가 제가 안으로 들어갈 때는 여기서 멈춰서 발목을 잡는 게 아니라 이 목을 잡고 있는 손으로 상대 머리를 밀면서 발목을 받쳐서 그대로 밀고 일어나시는 거예요. 다시 해볼게요. 그래서 오른손으로 목 쪽에 있는 도복을 잡아주시고 여기서 가만히 멈춰 있는 상태보다는 조금 서로 움직이다가 제가 가드로 가는 것처럼 아주 살짝 낚시를 해주시는 거예요. 발을 살짝만 들어주시면 되고요. 상대가 살짝 모션으로 딸려오면 그때 앞으로 밀면서 발목을 걸어서 그대로 일어나 주시면 돼요. 네, 연결해서 다시 해볼게요. 중심이 너무 높을 때 말고 중심을 살짝 낮춰서 하나, 둘. 네. 그래서 여기까지는 저희가 오른발 앞발이 나와 있을 때 넘어뜨리는 방법이었고요. 이번에는 상대 왼발, 그립은 똑같이 잡았는데 오른발이 아니라 왼발이 나와 있을 때 저희가 넘어뜨리는 방법을 연습해 볼게요. 그립은 똑같이 잡아주시되 방금 전에 연습했던 것처럼 다리를 들어서 먼 쪽에 있는 발을 이제는 잡기가 좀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앵클픽은 보통 상대의 앞발 나와 있는 발을 걸어서 넘어뜨리는 방법을 많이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그립을 잡으시고 Fabricio andrey 선수는 보통 이 자세에서 무릎을 거의 꿇어서 중심을 완전히 낮춘 자세를 먼저 만들고, 만들자마자 바로 손으로 상대 발목을 걸어주는데, 이때 발목을 걸고 가만히 멈춰 있는 게 아니라 발목을 살짝 낚아채는 느낌으로 상대 발이 매트에서 떨어지게 그립을 잡고 발목을 살짝 낚아채서 발이 매트에서 떨어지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그립 잡은 손은 내려주면서 바로 포지션을 이제 유지하거나 혹은 다른 방법으로 이제 따라가는 방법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그래서 반대 발이 나와 있을 때는 상대 발을 안쪽 방향으로 당겨주시는 거예요. 방금 전에 오른발이 나와 있을 때는 저희가 바깥쪽을 막고 머리를 기울여서 넘어뜨렸는데, 이번에 왼발을 넘어뜨릴 때는 제 머리를 굳이 바깥쪽으로 미실 필요는 없고 이 자세에서 중심만 낮춰주시고 상대 발목을 잡는 동시에 제가 당겨서 살짝 들어준다는 느낌으로, 앞으로 드는 느낌보다 옆으로 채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상대 발 띄우기가 훨씬 더 좋고요. 상대가 쓰러지자마자 보통은 knee on belly 포지션을 유지하시는 게 바로 포지션을 유지하기가 훨씬 더 쉬우실 거예요. 다시 해볼게요. 어, 내 목 쪽에 있는 그립 잡고 앞발 끌고 발목 채서 그대로 knee on belly 포지션까지. 어, 이상 Fabricio andrey 선수가 쓰는 앵클픽 두 가지 방법을 연습해봤습니다.